신천지에 이어 서울과 대구 경북 콜센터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해 또 다른 코로나십구 확산의 진원지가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역 경제가 휘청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재난 기본소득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생활치료센터 입소를 거부하는 확진자들이 좀처럼 줄지 않자 대구시가 지침을 강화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겪자 임대료를 깎아주는 착한 임대인 운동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서울 구로구에서 콜센터 직원들이 코로나십구 무더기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대구 경북에서도 콜센터 직원들의 집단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신천지에 이어 이번에는 콜센터가 또 다른 진원지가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박은경 기자입니다.
대구 달서구에 있는 한 콜센터에서 직원 다섯 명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무실은 첫 확진자가 나온 지난달 이십칠 일부터 폐쇄됐고 직원 이백오십여 명은 검사 결과를 기다리며 자가격리 중입니다.
신천지도 여기서 가깝지. 또 그것 끝날 때 되니까 또 저기 뭐 한마음 아파트인가 그것도 생기지. 그것도 이제 끝날 때 되니까 옆에 여 또 생기지.
인근의 또 다른 콜센터에서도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는 등 십일 일까지 대구 지역 콜센터 여섯 곳에서 모두 확진자 열 명이 나왔습니다. 이 가운데 세 명은 거주지가 경북인 것으로 조사돼 대중교통을 통한 전파 확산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콜센터 감염 사례 조사 결과 현재까지 경상북도의 확진자 중에서 콜센터 근무자가 삼 명으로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분들의 근무지는 세 곳의 콜센터가 모두 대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콜센터 내부의 추가 집단 발병 가능성입니다. 좁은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루 종일 말을 하는 업무 특성상 콜센터는 코로나십구 주된 감염 경로인 밀접 접촉과 비말 전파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곳으로 지목됩니다. 실제 서울 구로 콜센터의 경우 지난 팔 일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사흘 만에 전체 확진자는 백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컨택센터 협회에 등록한 어, 협회 소속 이 컨택센터가 있고요. 이 센터들은 대구시와 그 관리하에 있습니다. 이런 센터는 오십육 개 센터, 여기에는 팔백, 팔천이백이 명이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경북도는 콜센터 전수조사를 통해 대대적인 방역을 실시하는 한편 상담 인력 등에 대한 재택근무를 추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
생활치료센터 입소를 거부하는 확진자들이 좀처럼 줄지 않자 대구시가 지침을 변경하면서까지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더 엄격한 진단 검사를 받고 같이 사는 가족들도 추가로 자가격리에 들어가야 합니다. 권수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팔 일 확진자 A씨는 생활치료센터에 가기 싫다며 난동을 부렸습니다. A씨는 간호사의 머리채를 잡아당기고 소리를 지르며 소란을 피웠습니다. 이러저러한 이유로 센터 입소를 거부한 대구 지역 확진자는 십 일 기준 오백삼십오 명에 달합니다.
어느 정도 자가격리 해제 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그냥 입소하지 않아도 해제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기대심도 사실 좀 있다고 봐야 되죠. 단체 생활하는 것도 하는 거고, 일단 제약이 집에서 자가격리하는 것보다는 더 가해진다고 또 심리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구시는 강화된 격리 해제 지침을 십일 일부터 적용합니다. 기존 지침은 자가격리 중인 무증상 확진 환자는 확진일로부터 이십일 일이 지나면 진단검사 없이 격리 해제한다고 규정합니다. 하지만 대구시는 질병관리본부와 협의 끝에 확진일로부터 이십 일이 되는 날 검체 검사를 실시해서 음성이 나와야 격리 해제되도록 변경했습니다. 또한 확진자와 같이 사는 가족들은 확진자가 해제된 시점부터 이 주 동안 추가로 자가격리에 들어가야 합니다.
빨리 일상으로 도가, 돌아가고 싶으면은 지금 생활치료시설에 가서 두 번의 검사를 빨리 받으시면 돌아가, 이거는 엄청나게 큰 지침의 변경입니다. 가족들의 고통을 덜기 위해서도 가야 됩니다.
대구시는 생활치료센터에 가서 의료진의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가장 빠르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지역 경제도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경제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정치권에서는 재난기본소득을 도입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대구시는 재난기본소득 논의에 대해 환영한다며 대구 경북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하는 등 다양한 지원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권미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의 먹거리 명소 중 하나인 안지랑 곱창골목. 몇몇 가게들이 점심 장사에 나섰지만 손님은 한 테이블도 없습니다. 매출이 계속 곤두박질 치고 있다 보니 이번 달 월세 내기도 빠듯합니다.
보다시피 형편없이 골목이 뭐 한산합니다. 싱그럽습니다. 뭐 장사는 문을 열어놔서 사람이 올라야지 뭐 장사되는데 사람 안 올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지역 경제가 휘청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재난 기본소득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가계도 돕고 소비 심리도 살리기 위해 국민 모두에게 일정 금액을 지급하자 일부 지자체장들이 정부에 제안하고 나선 겁니다. 대구시는 재난기본소득 도입 취지에 동의하며 적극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십일 일 대구 경북 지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하는 동시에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된 대구와 경산, 청도에 긴급자금을 지원해달라 요청했습니다.
대구, 경산, 청도에 대해서만이라도 취약계층에 대한 긴급 생계 자금과 생활 밀착형 자영업에 대한 긴급 생존 자금을 우선 지원해 줄 것을 공식 요청드립니다.
재난기본소득의 실현 가능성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한편 전주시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자체 예산을 활용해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겪자 임대료를 깎아주는 착한 임대인 운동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영천에서도 착한 임대인들이 속속 등장해 지역에 훈훈한 정이 번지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벌써 네 번째 오일장이 멈춘 영천 공설시장. 간간이 오가는 사람들만 있을 뿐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시장 내 자그마한 점포를 갖고 있는 김춘자 할머니는 가장 먼저 착한 임대인 운동에 앞장섰습니다.
한 십 년 우리 집에 있었다. 있어가지고 막 오 분 달이 많이 어려운데 뭐 한번 빼주자 싶어가 내가 그런 어려운 사람 이웃 사랑하라 계시 사랑하는 마음에 했어요. <laughs>
김 할머니의 결정에 주변 임대인들도 동참했습니다. 사십여 년간 가게를 운영해온 고영자 씨. 장사가 안 돼 힘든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나도 <laughs> 참 사정이 넉넉지도 않은 생활이야. 그래도 저 우리도 옛날에 너무 집을 전진해가 살아왔는데 이럴 때 좀 빼주면 서로 안 좋겠나 싶어서 그래가 빼줬어요. <laughs> 내가 이거 뭐, 뭐 금액도 얼마 안 되는데 별로 큰 일도 안 했는데 이래 하고 나니 내가 <laughs> 부끄러워요 오히려.
착한 임대인 운동이 번지면서 정부는 깎아준 임대료의 절반에 대해 세금 감면 혜택을 주기로 했고 지자체 차원에서도 기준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지역 출자 출연기관 입주업체들의 건물 사용 임대료를 앞으로 세 달 동안 오십 퍼센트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 대구 경북 중소벤처기업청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를 돕기 위해 유관기관 스물한 곳에 입주한 업체들의 임대료를 절반으로 줄여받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지원받는 업체는 테크노파크에 입주한 삼백삼십이 개 사업장과 창업보육센터 열일곱 곳 등 모두 팔백오십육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받아야 할 결혼식까지 연기 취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신혼여행을 가더라도 해외 대신 국내 여행으로 변경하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웨딩과 여행업계도 수렁에 빠졌습니다. 차선영 기자입니다.
예정대로라면 지난주 토요일 결혼식을 했어야 할 이재승 씨. 일 년 동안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했지만 코로나 사태로 계획은 물거품이 됐습니다. 예식부터 스튜디오, 뷔페 등 예약 취소에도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혼식을 하기도 전 떠나게 된 신혼여행 역시 해외 대신 국내 여행을 택했습니다.
계약돼 있는 곳을 그냥 하나씩 다 저 일일이 다 전화해서 이제 연기를 다 신청하고 그랬어요. 그 취소를 하거나 막 연기를 하거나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그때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보통 바로 대뜸 첫 마디가 이제 위약금은 이제 어떻게 하실 건지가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사실 저는 이거 결혼 준비하는데 일 년 걸렸거든요.
올봄 예식은 대부분 올 가을이나 내년으로 미뤄진 모습입니다. 결혼식은 물론이고 경조사가 줄줄이 취소되면서 뷔페 업계도 줄도산 위기입니다.
웨딩을 계약하실 때 식사와 다 같이 계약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불 보증을 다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뷔페 같은 경우가 타격이 제일 크죠. 결혼식이 취소 연기가 되고 식사 인원이 당연히 없고 모든 돌잔치, 모든 행사들이 이제 없어지다 보니까.
국내 여행객을 대상으로 여행업을 하고 있는 부산의 한 여행사를 찾아가 봤습니다. 사무실은 직원 한두 명을 제외하곤 텅 비었습니다. 이월에만 취소가 백사십여 건, 삼월에는 예약률이 영 퍼센트입니다. 최근에 두 명의 신규 직원까지 채용했지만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뭐 사스라든가 뭐 리만 브라더스 사태라든가 아니면 메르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이런 것들이 터졌을 때도 어, 어느 정도 회복이 됐었던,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서도 예약은 조금씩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미래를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사월 초 벚꽃 시즌이 찾아왔지만 한국을 찾는 해외 여행객들의 발길은 또 끊겼습니다. 입출국을 금지하는 나라들이 늘면서 한국에 올 수 있는 항공편을 구하기도 어려워 줄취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벚꽃 기간 이제 준비를 하고 예약을 받는 기간인데 음, 작년 기준 한 이천육백 명 정도, 한 열흘 정도 모객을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다 빠졌어요.
결혼이나 여행 등 일상적으로 누렸던 일들이 불가능해지면서 웨딩업계와 여행업계는 깊은 수렁에 빠져드는 모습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의료진 못지않게 공무원들의 피로도가 상당한데요. 조창현 전국 공무원 노조 대구 경북 지역 본부장을 통해 현장 분위기 전해 듣겠습니다. 화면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가장 고생하고 있는 곳은 이제 보건소 직원들이고요. 이분들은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매일 그렇게 주말 없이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구청에서는 자가격리자에 대한 일일 모니터링을 어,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직원들이 매일 하고 있습니다. 또 로비에서도 어, 출입자들 통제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우리 주민들한테 공적 마스크나 어, 격리자분들께 생필품 송달은 주로 어, 동사무소에서 음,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 직원들이 많이 부족해서 통장님들이 많이 수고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고, 어, 통장님들도 굉장한 피로도가 높아서 좀 하기 어렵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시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공무원 전체가 거의 지금 코로나 십구 방역에 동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월 이십칠일 전주에서 어, 첫 번째 공무원 사망이 발생을 했고, 삼월 육일 또 안타깝게도 성주에서 어, 또 한 분의 공무원이 사망을 했습니다. 어, 그 외에도 잠시 근무 중에 뭐 의식을 잃는다거나 몸에 이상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고 듣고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그 근무하고 있는 공무원들의 건강 상태를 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지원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공무원들 같은 경우에 작은 실수라도 있으면은 국민들로부터 이제 지탄을 받는 경우도 많고 하다 보니까 긴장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높고 또 이 환자분들과 직접 대면을 하거나 또 혹은 통화하는 과정들 속에서 어, 이 언어폭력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이제 트라우마 같은 것들이 이제 발생하고 있죠. 어, 그래서 좀 심리적인 방역도 필요하지 않느냐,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무엇보다 이 마스크 같은 각종 구호 물품이 원하는 시기에 즉각적으로 이렇게 도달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경우에 우리 시민들께서 조금 인내심을 좀 발휘해 주셨으면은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역 초기부터 대민 접점 부서, 특히 민원실이나 이 동사무소의 민원을 담당하고 있는 분들에게도 마스크가 이 지급되지가 않았습니다. 개별적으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될 상황이었고, 당시 구입하기가 굉장히 이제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일부 좀 이렇게 지급을 요청을 해도 어, 주민들에게 먼저 이렇게 지급돼야 될 물품들이라서 혹시 이 지급을 했을 경우에 또 그런 것들이 또 문제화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좀 불안감 이런 것들 때문에 스스로 좀 이렇게 자제하는 분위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는 또 면 마스크를 공무원들은 좀 사용해달라고 이렇게 공문이 내려온 상황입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이 이제는 우리 인류에게 좀 일상처럼 이렇게 일어날 것이라는 의학계의 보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어, 지금까지는 비상시기에 이렇게 좀 임시방편적인 그런 어떤 대응이 있었더라면은 앞으로는 이 새로운 어떤 환경에 맞게 행정 환경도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인원 운영도 어, 충원이 필요하다면은 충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지금 당장 인원 충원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피로도를 좀 줄여나가는 대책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순번식 휴무제를 실시를 한다거나 또 무엇보다 우리 시민 사회에서 좀 공무원 사회를 조직을 향한 뭐 격려, 응원 이런 것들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의료 인력이 부족하다는 소식에 지원한 의료진들.
한 걸음에 달려온 수많은 자원봉사자들.
내 가족처럼 두 팔 걷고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온정의 손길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지역을 넘어 십시일반 기부가 이어지고.
직업을 불문하고 나눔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지역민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환자가 더 이상 아직은 늘어나지 않아서.
제이십일 대 총선 안동 예천 선거구에 출마하는 권오을 권택기 예비후보가 무소속 단일화를 선언했습니다. 이들 예비후보는 십일 일 안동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미래통합당의 밀실야합 낙하산 공천은 시민 권리를 빼앗았다며 모든 책임은 노회한 정책의 노욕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동과 예천의 정치는 부당 권력에 의해 농락당하고 시군민은 우롱당했습니다.
부당한 정치 권력과 당당히 맞서 시민과 국민의 빼앗긴 권리를 되찾아 올 수 있는 시군민 단일 후보를 만들기 위해 그동안 지역에서 열과 성을 다하신 모든 후보들께서 함께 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안동과 예천의 민주주의를 살리고 시민이 주인임을 천명하고자 그 어떤 탄압과 부당한 간섭에도 굴하지 않겠습니다.
한편 김명호 예비후보는 십일일 오전 미래통합당 중앙당 공천관리위원회를 항의 방문했습니다. 김 후보는 항의 서한을 통해 당헌 당규를 위반한 당수 공천을 수용하지 못한다며 재공모와 경선 보장을 촉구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